결혼식 날 아침, 신부 대기실에서 나는 거울을 들었다 놨다를 반복했다. 손은 떨리고 있었다. 왜? 나는 아직 신랑의 진짜 얼굴을 모르기 때문이다. 흐릿한 사진 한 장, 그것만으로 평생을 함께할 남자를 선택해야 한다는 게 맞나? 그 순간 신부 어머니가 문을 톡톡 두드렸다. 따님, 신랑이 들어올 준비가 다 됐대요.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. 이제 돌아갈 수 없다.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서울 강북의 좁은 골목. 우리 어머니 임미라는 서른셋 나이에도 아직 혼자였다. 부유한 집안도 아니었고 특별히 예쁜 것도 아니었다. 다만 성격이 고닫고 말이 많았다. 그게 문제였다. 그 시절 여자에겐 요구되던 건 순종과 침묵이었으니까. 어머니는 밤마다 창밖을 봤다. 혹시 나 같은 년도 받아줄 남자가 있을까? 그러던 어느 날 중매쟁이 박 할머니가 찾아왔다. 할머니는 우리 집의 모든 걸 훑어본 후 크게 웃었다. 이 집 딸은 팔릴만하네. 다만 나이랑 성격이 문제지. 그리곤 봉투를 내밀었다. 봉투엔 사진이 들어있었다. 흐릿한 증명사진 한 장. 어머니는 그 사진을 들었다 놨다를 수백 번 반복했다. 착한 상인가? 아니면 그냥 사진이 못 나온 건가? 할머니는 이미라의 불안을 봤다. 이미라, 남자 사진 이따위로 자꾸 들었다 놨다 하면 운이 떨어진다. 어떤 남자든 받을 준비를 해. 그 말이 어머니의 심장에 못을 박았다. 준비? 무엇을 준비한다는 건가? 알지도 못하는 남자와의 평생을 말이다. 일주일 뒤 신랑 본인이 집에 찾아왔다. 어머니는 한순간 멈췄다. 사진과는 완전히 다른 남자가 서 있었다. 혹시 당신 사진이 있으세요? 박준호는 웃었다. 어머니, 뭔 이상한 소리를 하세요? 내가 직접 건네드린 사진이 바로 내 사진이죠. 그 순간 어머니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다. 사진 속 남자와 지금 앞에 있는 남자가 달라 보였던 이유가 뭐지? 사실 어머니는 결혼 전까지 박준호와 제대로 대화를 나눈 적이 없었다. 단 세 번의 만남, 모두 중매쟁이나 양가 어머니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였다. 그 자리에서 나눈 말은 이름 확인, 나이 확인, 직업 확인, 그뿐이었다. 결혼식 날 아침, 신부 대기실에서 어머니를 괴롭힌 건 신경 쓰임 하나였다. 어머니의 어머니가 어느 날 던진 한마디. 이미라, 내가 받은 그 사진은 진짜 그 남자 맞니?
혹시 중매쟁이가 딴 남자 사진을 가져온 건 아니고? 그 말이 어머니의 머릿속을 맴돌았다. 만약 지금 신랑이 사진과 다른 사람이라면, 만약 자신이 속은 거라면. 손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다. 하얀 예복을 입은 서른셋 여자. 더 이상 젊지도 않은, 더 이상 선택권도 많지 않은 여자. 마지막 기회다. 이 남자가 아니면 평생 혼자다. 문이 열렸다. 신랑이 들어섰다. 박준호. 어머니는 세상이 한 번에 밝아졌다고 했다. 마치 어두운 터널에서 갑자기 햇빛이 쏟아지는 그런 느낌이었대. 박준호는 어머니를 보고 웃었다. 그 미소는 사진 속의 그 어둑한 눈빛과는 완전히 달랐다. 살아있었다. 따뜻했다. 그제야 어머니는 깨달았다. 사진이 오래되어서 인화지가 상했던 거다. 중매쟁이의 사기가 아니었다. 자신의 불안과 의심이 만들어낸 환상일 뿐이었다. 피로연 날, 두 사람은 처음 제대로 대화를 나눴다. 박준호는 물었다. 혹시 날 두려워했어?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. 응, 사진이 흐릿해서 혹시 내가 아니 신부는 아닐까 했어. 박준호는 웃었다. 그리고 소주잔을 들었다. 좋아. 이제부터 시작이야. 사진도 없이, 확인도 없이, 그냥 날 믿고 따라와 줘. 결혼한 지 일주일째 되던 날, 이미라는 박준호의 옷장을 정리하다가 발견했다. 낡은 종이에 쌓인 다발의 사진들. 박준호가 이미라에게 보여줬던 그 사진과는 완전히 다른 사진들이었다. 이미라는 물었다. 이 사진들은 왜 이렇게 좋은데 중매쟁이한테는 안 주셨어요? 박준호의 표정이 바뀌었다. 사실 내가 줄 게 없었어. 그 시절 난 이제 막 회사에 들어간 시절이었거든. 돈도 없고 좋은 옷도 없고 내가 뭘 해줄 수 있을지도 몰랐어. 결혼 후 삼 개월. 현실은 이미라의 예상보다 훨씬 가혹했다. 박준호는 회사원이었지만 월급은 적었다. 신혼집은 반지하였고 겨울이 되면 냉기가 스며들었다. 어머니는 이미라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썼다. 이미라, 그 남자가 너를 돌볼 수 있을 만큼 충분한가? 그 편지를 읽은 밤, 이미라는 남편을 바라봤다. 회사에서 돌아와 소주를 마시는 박준호.
이미라는 계산했다. 이 남자와 함께라면 얼마나 더 고생해야 할까? 평생이다. 어느 날 밤 박준호는 회사에서 해고 위기라는 소식을 들고 돌아왔다. 우리가 너무 많은 물건을 들여놨다. 회사의 신상품이 시장에서 참패한 탓이었다. 그 밤 박준호는 이미라에게 말했다. 미안해. 난 너한테 충분한 남자가 아닌 것 같아. 이미라는 그 순간 자신이 박준호를 얼마나 의심했었는지 깨달았다. 사진 한 장으로 한 사람을 판단하려 했다. 그런데 지금 앞에 있는 이 남자는 자신의 실패를 먼저 사과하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고개를 숙이는 남자다. 이미라는 박준호의 손을 잡았다. 당신이 충분한 남자인지 아닌지는 내가 정할 거예요. 세월이 흘렀다. 삼 년, 오 년, 십 년. 박준호는 회사에서 승진했고 신혼집에서 작은 집으로 옮겼다. 아이도 둘을 낳았다. 그 과정 속에서 이미라는 수없이 박준호와 싸웠다. 아이 교육에 대해, 돈 관리에 대해, 가족 계획에 대해 싸우고 또 싸웠다. 하지만 싸울 때마다 두 사람은 한 가지를 배웠다. 상대방의 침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, 상대방의 한숨이 무엇을 뜻하는지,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읽어내는 법. 막내 딸이 다섯 살 때 박준호는 실직을 했다. 회사가 정리해고를 단행한 것이다. 그 시기 이미라는 박준호를 보며 또 다른 공포를 느꼈다. 혹시 이 남자가 다시 나를 저버릴 건 아닐까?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. 이미라는 박준호에게 묻지 않았다. 그 대신 자신이 일을 나갔다. 이웃집 아이들 과외도 하고 옷도 만들어서 팔았다. 박준호가 새 직장을 찾을 때까지. 그때 박준호는 처음 이미라의 등을 봤다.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던지고 앞으로만 나아가는 그 등. 이십 년이 흘렀다. 아이들은 이제 사춘기 청소년이 되었고 이미라의 머리에는 흰머리가 많아졌다. 박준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자리 잡았다. 어느 날 박준호가 이미라에게 물었다. 혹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사진 기억나? 이미라는 웃음이 나왔다. 그 흐릿한 사진요? 평생을 잊을 리가요. 박준호는 그 오래된 사진을 꺼냈다. 정말로 얼굴이 거의 뭉개져 있었다. 두 사람은 한참을 그 사진을 바라봤다. 어느 날 아침 박준호는 이미라에게 편지를 썼다. 이미라, 그 사진 고마워. 아니, 그 사진 때문에 고마워가 아니라 그 사진을 받고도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. 사실 난 그 사진만큼이나 흐릿한 남자였어. 뭘 해야 하는지도 몰랐고 너한테 뭘 줄 수 있을지도 몰랐어. 하지만 넌 그 흐릿함을 견뎌줬어. 요즘 젊은 사람들은 서로를 완벽하게 확인하고 만나. 에스엔에스에서부터 시작해서 만나서도 자꾸만 확인해. 하지만 우린 확인할 수 없었어. 그 사진 외에는 아무것도. 그래서 우린 더 조심했고, 더 아껴줬고, 더 견뎌내게 됐어. 읽고 난 이미라는 울었다. 이십 년 동안 처음으로 울었다. 그 사진이 만든 불안이, 그 불안이 만든 의심이, 그 의심이 만든 절망이 모두 이겨내고 온 세월. 이미라는 그제야 알았다. 사람은 처음 만나는 모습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시간이 진짜 얼굴을 만든다는 걸. 지금 당신 앞에 누군가가 있나요? 완벽하지 않은, 어딘가 흐릿한, 확신할 수 없는 누군가가? 그렇다면 이 질문을 해보세요. 내가 이 사람의 인생과 함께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나? 사람은 완벽하게 만나지는 않는다. 다만 함께하면서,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서로를 만들어낸다. 그것이 진짜 사랑이다. 지금 당신 옆에 있는 그 사람, 그 사람의 사진 한 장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시간 한 장을 만들어 보세요. 그렇게 켜켜이 쌓인 시간들이 한 인간의 진짜 얼굴을 만듭니다. 구독은 다음을 기약합니다.